처음으로 제 재능을 인정해 주시고 많은 걸 가르쳐 주셨던 분이고요.
비를 만든 두 번째 사람, 김철홍 선생님.
김철홍 선생님은 저 고등학교 때 연극영화과 전공 선생님이셨어요. 저는 아직도 이해가 안 가는데요. 저에게 더 큰 배역을 주시고, 아, 야, 너는 연기를 하면 잘할 수 있다. 너의 체격도 연기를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조건이고 넌 하면 잘할 것이다. 근데 그 이전 선생님들은 다 그러니까 비난만 했어요. 욕만 하고. 아, 저 선생님은 틀리시구나. 기회를 주시는구나. 정말 열심히 했어요. 그래서 그 공연 하나로 전교생의 모든 이미지가 바뀌었어요.
그게 그 해녀 무태오르다라고 하는 작품인데 거기에서 이제 그 어떤 친구가 공연 일주일 전에 이렇게 연기를 못하게 됐어요. 그리고 이제 지훈이한테 다시 얘기를 했죠. 지훈아, 네가 이걸 했으면 좋겠다. 그리고 어찌됐든 네가 가수가 되든 뭘 하든 이런 식으로 무대에 한번 네가 연극영화과를 졸업하는데 연극 한번 제대로 해보는 게 도움이 되지 않겠느냐. 이제 그랬더니 지훈이가 이제 하게 됐어요. 이제 하게 됐는데 그 당시 이제 안양예고 애들 같은 경우 보게 되면 자기가 연기를 막 하는데 친구들이 웃으면 자기도 같이 웃었거든요. 근데 그게 이제 배우한테 가장 안 좋은 자세인데 지훈이 같은 경우는 남들이 자기가 연기하는 걸 보고 웃으면 화를 내더라고요. 내가 지금 연기에 집중하고 있는데 왜 너희들이 지금 웃어? 이러면서. 그리고 제가 이제 그런 점들 자체가 아, 그 당시 아이들하고 좀 많이 이렇게 틀리구나. 그러니까 뭐냐면 집중력이 있고 욕심이 있고 그리고 자기가 무엇인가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남들이 비웃는 걸 용납하지 않고 그런 것들이 제가 지훈이를 볼 때 아, 절마가 이제 저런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남다른 게 있구나.
예.
형제야 학교 가자는 이렇게 보면 아, 지훈이스럽게, 그러니까 정말로 천연덕스럽게 이제 그게 지훈이가 가지고 있는 장점이거든요.
야, 역시 우리 딸은 멋있는 걸. 응? 어떻게 지금 선생님이랑 간호사님도 불러올까?
그러니까 물론 연기를 갖다 정식으로 이렇게 배워본 적은 없지만 지훈이가 가지고 있는 가능성인 거죠.
와, 너 지금 선생님 만난다고 꽃단장.
근데 그 풀하우스를 한다고 했었을 때 사실은 저는 좀 걱정을 했죠. 왜냐면 뭔가 이렇게 좀 더 깊이 있는 감정을 다루고 복잡한 인물관계를 다뤄야 되는 거에서 과연 지훈이가 할 수 있을까 안타까웠는데 뒤로 갈수록 그 부분들을 갖다 이렇게 잘 소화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워낙 욕심이 있는 친구니까 그렇게 자기 걸로 이렇게 소화를 잘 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선생의 입장에서 만약에 지훈이가 연기를 계속한다고 한다면 지훈이가 가수가 되기 위해서는 무수히 많은 땀을 흘렸으면서 정작 연기를 하기 위해선 그런 노력들이 얼만큼 있었는지, 그래서 좀 가수로서도 그렇고 아니면 배우로서도 그렇고 좀 더 깊이 있는 노력들이 이제 필요하지 않을까 그런 걸 바라봅니다.